예, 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3월 27일의 오후입니다. 4.15 총선 이제 19일 남았습니다. 4.15 총선 결과에 따라서 운명이 갈릴 사람들 명단을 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이게 웃음이 나와요.
좋습니다.
이게 역대 아마 이 운명 갈릴 사람 많습니다.
운명 갈릴 사람 많네요, 그러면.
뭐 가장 좀 눈에 띄는 것이 요즘 미스터 트롯으로 그야말로 선풍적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종편의 제왕 TV조선이 어제 방통위에서 재승인이 보류됐습니다.
네. 그럼 재승인을 받아야 되나요? 방통은?
방송은 3년에 한 번씩 받아야 되는데 또 TV조선만 보류받은 게 아니라 보수 동아일보가 운영하는, 즉 조수진 논설위원이 몸담고 있던 동아일보 자매 회사인 채널A도 재승인이 보류됐습니다.
방송은? 한 번씩. 동아일보가 운영하는 채널A.
원래 어제 총점에서 훌쩍 넘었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저런 이유를 붙여서 총선 이후로 재승인을 보류했습니다.
이 거짓말보다 더한 게 이제 새빨간 거짓말과 통계가 있다고 그러는데, 이 YTN과 연합뉴스TV 정부의 재정 보조를 받는 거는 이제 재승인을 했고 두 개를 했는데, 그 뭐 심사 결과 참 이게 벌써 이 사기성이 펄펄 풍기는 냄새가.
네. 네. 훌쩍 넘었죠. 네.
총점 1000점 중에 TV조선은 653.39점, 그 다음에 채널A는 662.95점을 이게 무슨 뭐 굉장히 과학적으로 엄중하게 한다 하는 듯한 냄새를 풍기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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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기꾼들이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기꾼들이 원래 골라 골라 어수선하게 뭐 0. 뭐 00. 뭐 이게 또 요새 정당들은 공천하면서 황태순과 김연광을 붙였는데 64, 뭐 54.332로 동점이라고 뭔 평가를 제대로 하길래 방송
예. 아이고, 어쨌든 650점 넘으면 무조건 승인해줘야 되잖아요.
650점 이상이면 하게 돼 있는데 여기를 또 뭐 까탈스럽게 조건을 달아가지고 4월 20일까지 보류했다.
네. 네. 예.
총선 끝나고 보자. 두 놈 다.
너희들 그동안 찍소리만 해라, 이?
저는 뭐 방송통신심의위원회라는 게 뭐 있는데 이게 국민의 언론 출판 결세 집회의 자유가 있는 것이고 양심의 자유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큰 하자가 없으면 이게 뭐 무슨 뭐 어마어마한 엉터리 보도를 했다든지 이 관련자들이 뭐 무슨 예를 들어서 뭐 수백억짜리 뭐 가짜 뭐를 판매하고 뭐 해서 큰 무리를 일으키지 않으면 해줘야 되는 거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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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점수를 했는데 뭐 0.001 단위까지 평가를 합니까? 뭔 대단한 평가라길래.
김 실장.
네.
근데 근데 대한민국에 보면 그런 지상파 중에 하나가 대통령 심기 거슬러서 사실상 명목상은 뭐 자진 해체지만은 실제 문을 닫은 게 문을 곧 닫습니다.
네. 시범 케이스를 하나 잡았죠.
네네.
경기방송이라고.
예, 예.
1997년에 개국을 했으니까 도대체 뭐 몇, 23년 된 경기 지역 유일의 지상파 라디오 방송인데, 3월 31일 날 오늘 이게 뭐 그러니까 시범 케이스로 확실하게 다리를 하나 분질렀네.
23년. 네. 라디오 방송이죠. 예, 예. 내일 다음 주 다음 예. 네네.
여기 이게 했는데 김예령 기자가 2019년 1월 10일 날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그 유명한 소득주도 성장, 뭐 혁신성장, 공정경제를 통해 성장을 지속시키겠다는 생략하고 저기 말도 안 되는 정책을 계속하고 있는데 엄청난 부작용이 나고 있다.
예, 예. 네. 그 유명한 그 자신감. 음.
정책 기조를 바꾸지 않는 자신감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그랬더니 문골 오소리들이 저 때려 죽여라 뭐 막 하고 했잖아요.
네. 예, 예, 예.
근데 그 김예령 기자가 이 한 달 전쯤에 사표를 냈잖아요.
네. 예, 저희가 한번 다뤄드렸죠.
나로 인해서 미안하다 그러는데 제가 이 그 지역 방송에 들어가 가지고 찾아봤더니 그러니까 이 또 친절하게 저 방송통신위원회가 조건부 허가 재허가를 해주면서 김예령 기자의 대통령에 대한 무례한 질문은 검토 대상이 아니었다라고 또 이제 0.00001점밖에 가산점에 뭐 영향이 없었다 이런 헛소리를 삑삑했는데 들어가 봤더니 2019년 8월 5일 날 이 경기방송 간부회식이 있었는데 뭐 현모 총괄본부장이 문재인 대통령하고 저 조국이가 앞장서가지고 뭐 일본 불매운동하고 한다네 이게 국익에 맞는 거자라고 비판을 했더니 이게 또 퍼져가지고 노조가 이 본부장의 사과와 사퇴를 촉구한다고까지 난리가 났었던 거예요.
예, 저희가 한번 다뤄드렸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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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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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왜 자진 폐업으로 가게 됐는지 우리 애청자님들은 이 문맥과 벌어진 사건들에서 이해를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너 조선일보, TV조선, 동아일보, 채널A 4월 20일까지 총선 결과 보고 우리가 이기면 니들은 나이가 국물도 없다 선포한 거죠.
네. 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총선, 4월 15일 총선 때까지 TV조선 채널A 너희들 조금이라도 심기 거스르는 얘기하면 국물도 없다라고 얘기했고, 자, 아무래도 4.15 총선 결과에 따라서 운명이 바뀔 대표적 인물은 아마 이번 총선이 조국 총선이다 보니까 조국과 정경심이라 봐야 되겠죠.
하는 거 봐서. 조국 총선은 조국 총선. 조국은 이제 되면은 황희석이라는 놈은 뭐 조광조니까 조광조 살려야지.
근데 한자가 달라요. 참고로.
조신데.
아니, 조국조 씨는 조조조자고 여기는 조자룡 조자입니다. 조광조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laughs> 한양 조씨에서 난리가 났어요. 그 황희석이한테 사과하라고. 자, 조국이 어쨌든 뭐 밖에 나와서 설렁설렁 다니지만,
아니 조국은 아니 설렁설렁이 아니 이제는 대선 후보 1순위야.
그러니까,
이해찬 당과 저기 이해찬 당이 조국 살리기 개싸움 투쟁본부하고 손을 잡아서 지금 좀 뭐 다시 뭐 심판해달라고 그러지.
예, 네,
저기 손혜원이 당이 또 조국 살리겠다는 사람들 했으니까 이 총선에서 과반 차지하면 조국은 이 당의 대선 후보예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정경심이 풀려나고.
조금 전 이해찬 씨 얘기했는데 이해찬 씨 조금 전에 과로로 쓰러져서 병원 갔고요. 근데 어쨌든 조국 씨가 설렁설렁 다녀도 정경심이 지난 3월 13일, 그러니까 얼마 안 됐네요. 13일이면 한 보름 전쯤이죠. 정경심에 대해서 법원이 정경심의 보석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날 마침 그 사법농단, 자기들이 얘기하는 사법농단으로 감옥에 살이를 하던 임종헌 판사에 대해서는 보석을 허가해 주었고, 정경심에 대해서는 보석을 기각했는데 이거 총선 결과에 따라서 정경심 보석 기각한 이 판사가 후덜덜 하겠습니다.
아니, 후덜덜이 아니고 지금 뭐 죽었다고 곡소리 나는 거죠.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조국과 정경심을 그러니까 이 정권이 그 눈치를 살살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국민의 눈치를 웬만하면 정경심 풀어주지.
네.
지들 뭐 조국을 살리겠다고 저렇게 의병이 죽창 들고 다 일어섰는데 사림을 살리자.
네. 예. 네, 네.
사림의 용수 조광조의 신원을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바치겠다는 놈이 지금 한 10만 명이 깃발 들고 지금 올라왔었는데 그 조광조의 부인을 감옥에 가둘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래도 일말의 양심 때문에 하고 있는데 뭐 총선에서 조국 당이 승리하면은 끝이지 뭐.
그러니까 저 국민의 눈치 얘기하시니까
끝. 정경심 보석 뭐 재판을 해봐야 뭐 무죄.
무죄. 자, 그다음에 국민의 눈치 말씀하시니까 앞서 잠깐 다뤄드렸던 그 문재인 선생도 오늘은 가서 괜히 55개 꽃 돌리고 그럽니다. 자, 세 번째, 갑자기 오늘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내려가서 꽃 돌렸던 김정숙 여사가 가자 경인선, 가자 경인선, 가자 경인선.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재판관리소 이렇게 보면 계속 재판을 묘하게 바꾸면서 재판부를 계속 교체하면서 기억고 보면 4월 27일, 그러니까 총선 끝나고 재판을 다시 또 속개하기로 돼 있어요.
드루킹 김경수 경남지사.
이거 여기에 따라서 또 김경수 또한 선거 결과에 따라서 감옥 가거나 아니면 조국에 버금가는 대선 주자가 됩니다.
당연하죠.
예, 예.
이게 이 정권 탄생의 비밀을 알고 있는 드루킹과 김경수가 4월 15일 총선에서 조국의 4월 4.15 총선이 조국의 승리로 압승으로 끝난다면은 이건 뭐 개국공신으로 다시 그 개국공신한테 대드는 놈들은 조선 왕조 시대 어떻게 했는지 아시죠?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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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국공신이요? 갑자기 개싸움 본부가 생각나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최근에 물론 뭐 총선 기간 중이라 굉장히 침묵을 지키고 로우키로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마음고생이 심한 분이 하나 있어요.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 문제를 갖다 묘하게 총선 즈음에 끄집어내갖고 기어코 오늘 보니 윤석열 장모를 갖다가 오늘 기소했습니다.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 목에 올가미를 딱 채워가지고 저기 대나무, 대추나무 그 가지에다 딱 걸어놓은 거죠. 이제 4월 15일 날 이제 조국 당이 승리하면은 누구지?
네.
무슨 검찰총장 했다는 검찰국장 하려는 애 있었잖아요.
황희석.
황희석이가 땡기는 거지 그날로 그냥 4월 10일 밤에.
그날로 땡기는 거지. 예, 예.
그리고 블랙리스트 그 친구도 블랙리스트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검찰 17명, 윤석열, 소윤, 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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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해서 쫙 해갖고 검사들이 지금 발칵 뒤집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 목에도 다 올가미 하나씩 걸어서 대추나무 가지에다 걸어놨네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4.15 총선 결과에 따라서 윤석열 장모, 윤석열 총장을 비롯한 블랙리스트에 오른 검사들의 운명 또한 왔다 갔다 할 것 같고, 그다음에 이거 저희 개인적인 저희하고도 관련된 문제입니다만은 보수 유튜버들 아마 다 쪽박차기 십상일 겁니다.
오케이.
지금 가뜩이나 안 그래도 흔한 얘기를 다 아시죠? 노딱이라고, 노란 딱지. 노딱 붙이면서 음으로 양으로 과거 유신 시절에 동아 일보 광고 탄압하듯이 그런 식으로 보면 목을 옥죄고 있는 보수 유튜버들 아마 숨도 쉬기 어렵고 아마
광고 탄압. 이미 숨은 못 쉬고 있죠.
숨 못 쉬고
우리 제가 좋아하는 조갑제 국장님 말씀 들었더니
예, 네,
작년 9월, 10월 그 무렵부터 광고 수익이 3분의 1로 줄어들어요.
네,
3분의 1 토막이 줄은 게 아니고 100이었던 게 20, 30으로 줄어들어가지고 지금 그런 분들은 뭐 이제 또 제가 제작하는 사람들, 프로듀서들 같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돈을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뭐 황태순 TV와 마찬가지로 거의 쪽박을 찬 단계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실이에요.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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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야 보면 저희 둘이 그냥 <laughs> 라면 컵라면 먹고 버팁니다만, 자, 보수 유튜버들의 운명도 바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이게 또 보면 묘해요.
네. 그러네요.
이번에 보면 사실 조국 선거라고 합니다만은 울산 부정선거 관련자들이 대거 진출해 있지 않습니까?
후보로.
후보로.
이게 다 조국이 지휘했던 게 울산 부정선거니까 뭐 길게 얘기하고 조국 선거에서 조국이 승리하면 조국이 지휘했던 뭐 울산 부정선거는
네네. 네. 저는 대표적인 황운하, 한병도, 이런 사람들 대거 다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승리하면은 이 사람들도 개국공신 반열원이에요.
네.
정난공신. 이 사람들은 김경수는 개국공신이고 나라를 세운 공신이고
네.
대통령의 힘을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친히 구태했다는 계유정난을 일으켰던 공신들로 반열이 되면 이제 치외 법권직으로 아니 공신록을 이제 정난 계유정난 끝나고서 세조가 지휘해서 다 어전회의하고 하면 그 사람들은 치외 법권직으로 피를 나눠서 우리 왕을 옥립하고 보위한 사람들인데 어디 뭐 무슨 윤석열, 야 윤석열 땡겨!
개정을 했으니까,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참 오늘 좀 우리 김영광 실장 월간조선 편집장 하셨는데 철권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혹시 아세요?
네?
철권. 철권을 휘두르다 할 때.
쇠철자의 주먹권자 아닌가요?
아니죠.
그러면.
쇠철자의 그 권자가 주먹권자가 아닙니다. 그 철권이라는 게 원래 주원장, 홍무제 주원장이 자기 개국공신들한테 표를 하나씩 줍니다. 철로 만든 표를 주어갖고 이 철권을 갖고 있으면 너희가 흥사범궐, 군사를 일으켜서 대궐을 침범하지 않는 한 너의 목숨을 지켜준다고 주었던 것이 철권입니다.
권자 무슨 권자입니까?
한자 나중에 찾아 올리겠습니다.
네.
<laughs> 예, 철권. 그러니까 아마 이 울산 부정선거의 관련자들은 대거 4.15 총선 결과에 따라서는 철권을 갖다 턱 옆에 차고 그야말로 오만방자를 떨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아니 그러면 그 공신들, 개국 공신들, 정난 공신들의 그 뭐 정말 폐해는 뭐 실록에 다 기록이 돼 있으니까 이제 저 문재인 실록에 다 기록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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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해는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래요. 네. 근데 저는 문재인 실록이 될지 문재인 일기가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마 우리 애청자 여러분, 실록과 일기에 대한 차이는 연산군은 연산군 일기, 광해군은 광해군 일기고 실록이 아닙니다.
광해군 일기, 연산군 일기. 오케이. 네.
자, 맞들 끝으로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운명이 바뀔 사람은 누굴까요?
저는 그 김예령 기자의 질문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대통령한테 이 나라를 지금 경제를 망가뜨린 소득주도 성장, 뭐 공정, 뭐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그 공정 혁신 성장, 뭐 이 공정 경제 이거를 당신은 왜 바꾸지 않느냐라고 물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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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신성장. 네. 네, 네. 기존 안 바꾸고. 예, 예.
4.15 총선 이기면은 뭐, 야, 코로나 때문에 좀 약간 효과가 지체되고 있을 뿐이지 우리는 바른 길을 가고 있다.
네.
족보 있는 경제 생활을 하고 있다니까 아무것도 안 바꿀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저는 말씀드렸지만 20살 넘어가지고 성인이 되온 이후로 이렇게 집권 세력이 포악하게 아나무인으로 국민들이 무슨 개소리를 하든 우리는 이 국회 권력만 장악하면 우리는 모든 법으로부터 물러나고 그저 법치에서 제외가 되고 그것뿐만 아니고 우리가 만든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로 정적을 탄압하고 보수 유튜버들 잡아가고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는 일을 할 수 있다는 이 상황에서 눈에 보이는데도 국민들이 그 정권에게 과반 의석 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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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우리 국민들이 다 망하는 거죠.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이미 모든 권력, 청와대, 입법, 행정부, 사법부, 검찰, 공수처 모든 걸 만들어 언론 완벽하게 제압한 상태에서 그나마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약간의 반대 소리 낼 수 있는 국민들마저 짓누른다면은 또 그것을 용인하는 국민이라면은 어떡하겠어요?
언론 감내해야죠.